안녕하세요. 더위 먹은 마을 햇님이에요. 여러분 요즘 날씨가 엄청 더워졌죠? 아니나 다를까 모기들도 슬슬 컴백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모기를 피하기 위해서 모스큐브를 만들었는데요. 작년에 써보니까 저는 효과가 괜찮더라고요. 올해 여름도 모스큐브랑 함께 하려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짠! 오늘 가져온 건 모스큐브 만들기 키트인데요. 요 키트 하나로 두 개 만들 수 있는 구성이더라고요. 그럼 열어서 같이 확인해 볼게요. 먼저 플라스틱 몰드가 들어있는데요. 모스큐브 만들 때 제일 많이 쓰는 몰드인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오늘 다른 몰드를 쓸 것이기 때문에 넣어두고, 비누 베이스는 넉넉하게 들어있어서 남으면 비누로 만들어도 좋아요. 투명, 불투명 중에 한 종류로 선택할 수 있고요. 저는 오늘 둘 다 쓸 거예요. 패키지 안에는 시트로넬라 오일, 시나몬 스틱, 마끈, 입욕제 색소, 그리고 일회용 스틱들이 들어있어요. 그럼 만들러 가볼게요. 패키지 포장지를 바닥에 깔고 칼로 썰어주세요. 녹이기 편하려고 써는 거니까 그냥 대충대충 깍두기처럼 썰면 돼요. 작은 냄비에 담아서 아주 아주 약한 불로 녹일 거예요. 혹시 모자랄까 싶어서 몇 조각 더 추가했어요. 온도가 육십 도 가까이 되면 시트로넬라 오일을 넣어주세요. 오일은 비누 양의 오 퍼센트 정도 넣으면 되는데요. 병에 눈금이 있으니까 눈금 보면서 넣으면 돼요. 저는 오 밀리리터 넣었어요. 몰드에 쭉 부어주세요. 이대로 하루 지나면 단단하게 굳을 거예요. 비누는 레진보다 약하다 보니까 힘을 너무 세게 주면 부러질 수 있어요. 부러지지 않게 신경 써서 조심조심 타령해주세요. 비누라서 뭐 손에 묻어도 상관은 없는데요. 미끌거려가지고 장갑을 끼는 걸 추천할게요. 요렇게 소라 두 개 다 만들었고요. 투명 베이스로는 바닷물을 만들 거예요. 다시 팬에 넣고 녹일게요. 파란 색소 소량만 넣어볼게요. 어림없네요. 듬뿍 넣어줄게요.
노랑은 진짜 조금만 넣을 거예요. 진주펄을 가득 넣어서 반짝이는 바다로 만들어 볼게요. 아, 오일! 오일을 깜빡할 뻔했어요. 오일까지 넣으면 준비 끝이에요. 작은 몰드 채우기 쉽게 팔레트에 옮기고요. 비즈 몰드에 채울게요. 어차피 금방 굳으니까 옆으로 쭉쭉 밀어놓고 다 굳고 나서 떼어낼게요. 큰 사이즈 비즈로 하나 더 만들게요. 비누가 많이 남아서 바다랑 어울릴 만한 몰드들을 더 가져왔어요. 새콤믹스 파츠 블루펄을 소라 안에 넣어두고 비누를 채워주세요. 파츠들 자리 잡고 한 번 더 매끈하게 채워줄게요. 두 번째 소라도 똑같아요. 비누 베이스 채우고 진주 파츠를 추가로 올리면 더 화려해져요. 비누를 살짝 녹여서 왕진주를 하나 붙였어요. 비즈 몰드는 뿅뿅 눌러서 타령하고요. 인어 꼬리랑 조개도 타령했어요. 인어 꼬리 끝을 살짝 녹여서 물 위에 붙이고요. 옆에 진주도 붙여서 꾸며주세요. 쇠공봉으로 구멍 뚫고 저는 끈 놓을 때 바늘을 쓸 건데요. 바늘이 없으시면 끈 끝에 비누액을 묻혀서 통과시키는 방법도 있어요. 바늘에 막끈을 넣고 가장 끝에 위치할 조개부터 통과시켜서 묶어주세요. 모든 매듭은 두 번씩 지을게요. 끝은 깔끔하게 잘라서 마무리해요. 동그란 비즈 끼우고 원하는 위치에 매듭 지어서 고정하면 돼요. 비즈 하나 더 넣어서 두 개를 연속으로 넣어도 예뻐요. 이번에는 매듭을 미리 지어 놓은 다음에 소라를 끼워볼게요. 저는 이 방법이 더 편하더라고요. 소라 위쪽에 비즈 몇 개 더 끼우고 나서 시나몬 스틱 연결할게요. 시나몬 스틱 한쪽 끝에 매듭을 짓고 네다섯 바퀴 정도 감아서 매듭 지어서 고정할게요. 손잡이 길이로 적당히 여유를 잡고 똑같이 매듭 지어서 고정할게요. 끈을 가장 안쪽으로 빼서 대칭으로 만들면 손잡이가 만들어져요. 그럼 나머지도 마저 연결해 올게요.
그러면 요렇게 바닷속 모스 큐브를 완성했어요. 저는 비누 표면에 진주펄을 발라서 마무리했는데요. 반짝반짝해서 너무 예쁘죠? 표면에 발라놓은 거라서 바닥에 좀 떨어지겠지만 뭐 예쁘니까 괜찮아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